할렐루야. <clears throat> 데일리 묵상 사무엘하 10장 말씀입니다. 참 선대한다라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선대한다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에 대해 돈독했던 그 과정 속에, 돈독했던 그 관계 속에 이제 그 아들의 때, 그 아들에게 바로 선대하려고 했던 그 마음이 선대가 도리어 악함으로 되돌아오는 오늘 사무엘하 10장의 말씀은 바로 선함으로 대함이 악함으로 돌아오는 결과가 오늘 10장에 드러나 있습니다. 암몬 자손의 왕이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왕이 돌아갔으니까, 왕이 죽었기 때문에 그 왕에게 이제 아버지를 조상하러, 조문하러 조문객을 보내게 됩니다. 근데 그 조문객을 바라보고 평가하는 이들이 각각 생각이 달랐습니다. 왕의 생각은 아마 조금 더 넉넉하게 그 조문을 받아들이는 쪽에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그의 신하들이었습니다. 이 하눈 왕의 신하들, 이 암몬 자손의 관리들이 그들의 주 하눈에게 말하기를, 왕이 왕의 아버지를 공경함인 줄 아시나이까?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당신에게 보내 이 성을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니 아니니까? 여러분, 이런 말을 보면 창세기 1장 말씀이 생각나지 않으세요? 창세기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창조의 그 에덴 동산에서 일어났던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 특별히 하와가 뱀에게 꼬임 당할 때에 여러분, 잘못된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결과를 낳게 되는지 모릅니다. 바로 이들이 바라봤던 관점은 왕의 관점과 조금 달랐습니다. 이들이 가졌던 그 관점에서 왕이시여, 당신이 가지고 있는 생각은 바로 다윗이 우리를 함락시키려고 하는 것인데 그것을 간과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하들의 부추김 속에서 바로 어처구니 없는 일을 벌립니다.
그리고 여기 중동볼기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중동볼기라는 말이 나오는데 그들의 수염, 신하들이죠. 다윗의 신하들이 조문하러 왔을 그때에 수염을 절반을 깎고 그들의 의복을 중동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니라. 지금으로 치면요, 긴 예복의 바지를요, 엉덩이가 드러날 때, 엉덩이가 드러나는 핫팬츠식으로 잘라버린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과거에 우리나라 조선시대 때도 마찬가지지만 여기 수염이란 무엇입니까? 그 양반네들이 에헴 할 때 그 권위의 상징이자 그 연륜의 상징 아닙니까? 이 사신들도 조문을 하러 보냈기 때문에 아마 장로들 중에 또 다윗의 수하에 있던 많은 사람들, 이스라엘 족속 중에 장로급에 해당하는 사람들을, 신하들을 보냈을 것입니다. 그들이 온갖 예복을 갖추어서 조문을 하였겠죠. 그런데 그들에게 엉덩이가 드러나기 직전까지, 예? 엉덩이가 보일락 말락한 그런 참 이러한 상황으로 다윗의 신하들을 보내게 됩니다. 선함이 악함으로 돌아올 때, 우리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어처구니 없는 일을 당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말합니다. 어처구니 없는 일을 당할 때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생기느냐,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인도하신다라는 사실 우리는 알기에 우리는 왜 나에게 이러한 일이 생겼는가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그 생각을 뛰어넘어야 합니다. 오늘 다윗은 이러한 일들을 경험하면서 바로 그 사람들, 여리고까지 이 중동 볼기까지 다 이 의상이 의복이 잘림을 당하고 부끄러움을 당한 그들, 그 신하들이 바로 여리고에서 수염이 다 자라기까지 기다리다가 올라오라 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하눈의 실수죠. 그 다음 일어나는 일은 전쟁이었습니다. 다윗은 지체 없이 용사의 온 무리를 보내서 암몬 자손과 함께 대치하게 됩니다. 여러분, 전쟁이라는 것은요, 실제로 탁 붙어봐야 하는 것이죠. 그들이 전쟁하기까지 아무리 용맹한 용병을 그들이 고용을 했다 할지라도 실제 전쟁은 부딪혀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당하는 일들이 다윗과 같은 일이 왜 없겠어요? 우리가 선함으로, 선한 마음으로 대했는데 내게 돌아오는 것은 전쟁이다. 이런 일 많이 있잖아요. 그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응징을 해야 할까요? 다윗처럼. 우리는 그런 사실 힘이 없잖아요. 우리에겐 그런 능력은 없어요. 전쟁을 한다. 다른 사람과 전쟁한다. 지금 이 시대로 보면은 여러분, 우리는 그러한 문제에 있어서 참 할 방법이 많지가 않겠죠. 그런데 다윗이 군사를 이끌고 나아가자 그 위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19절에 보면 하닷 에셀에 속한 왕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함을 보고 이스라엘과 화친하고 섬기니, 선함으로 시작했던 하눈과의 이 하눈의 아버지의 조문을 갖다가 이제 하닷 에셀에 속한 모든 다른 왕들까지도 다윗과 화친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왜 화친하려고 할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는 다윗과 지금 힘의 균형이 어디 있는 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하는지를 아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는 암몬 자손을 용병을 보내서 돕지 않았다고 합니다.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야 안다는 말이 있죠. 하나님의 일, 우리의 일도 똑같이 끝까지 가봐야 아는 겁니다. 지금 내가 어렵고 힘들고 내가 지금 선한 마음으로 베풀었는데 선한 행위와 결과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선함은 온데간데 없고 내 의도가 악의적으로 뒤바뀌어서 나를 공격해 오는 도구가 되어버렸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편에 속해야 됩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그것을 어떻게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보다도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있고 하나님의 섭리에 있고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이처럼 자신의 왕국 이스라엘만 견고하게 한 것뿐 아니라 주변 나라와도 화친을 맺고 주변 나라가 엄접할 수 없는 그러한 단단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나라를 만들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기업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일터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다른 직장 동료들이, 다른 지인들이 경험하고 목도하게 하십시오. 하나님이 함께하는 당신과 그들도 함께 하고 싶어 할 것입니다. 오늘 데일리 묵상 여기까지입니다.